우리 후보님과 예, 우리 노인의 이분들 기념 촬영, 예, 기념 촬영합니다.
신현영 의원님하고 몇몇 분들 이렇게 계시네요.
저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제가 대한노인 홍보 담당인데 저 선 넘으셔야 돼요.
잠깐 좀 뒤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안 나온대요. 아니, 죄송한데 여기까지 오셔야 돼요.
우리 후보님 응원 많이 해주세요.
잠깐, 죄송합니다. 아니, 앞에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대통령! 예, 힘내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힘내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이재명 후보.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한다면 한다. 예, 갑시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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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찰개혁, 언론개혁 꼭 이뤄주세요. 검찰개혁, 언론개혁 이뤄주세요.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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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남북대화 숨통 터주시고 검찰개혁, 언론개혁 해주세요.
다시 찍는다 그래가지고. 네.
이재명 후보 사랑합니다.
이재명 후보네
존경합니다. 이재명은 합니다.
검찰개혁, 언론개혁 합니다. 이재명 후보네 대통령 되세요.
이재명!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건강하세요. 예, 힘내시기 바랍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깨시민들 응원합니다. 이재명 대통령 갑시다.
이재명!
한다면 한다.
왜 계단으로 이거 안 내려요?
정편들 확실히 하자. 가짜뉴스 남발하지 말고 제대로 좀 써봐라.
천재 이재명, 행정 천재 이재명.
11월
1일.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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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건강하십시오.
이재명 의원님 파이팅입니다.
이재명은 합니다.
이재명은 됩니다.
아, 제가 아까 갔던 자리, 예, 글로 내려가시네요.
예. 아, 경치가 너무 좋은데 아마 이쪽으로 내려가시는 것 같아요. 네. 자, 여러분, 지금 방송 상태가 좀 고르지 못해서 죄송해요. 네.
도데이가 아니고 어데이죠. 어차피 대선은 이재명.